오랜만이에요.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?
음, 제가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무슨 일이 있었어요?
아니요. 그냥 보면 모르세요. 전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 알겠던데. 순대 아저씨 죽었대요. 아마 곧 영식이 할아버지도 죽겠죠. 나도 그럴 거고.
그건 모르는 거예요. 제가 보기엔 아마 항암 치료 때문에 우울증이 온 것 같아요.
네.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고마운데 이제 저 위로 안 해주셔도 돼요. 저 진짜 괜찮아요.
어차피 전 죽을 거예요.
음, 어차피 저는 죽을 거예요. 선생님도 곧 죽겠죠? 아마 저보다 <laughs> 훨씬 더 뒤에 죽겠지만 그냥 그런 거잖아요. 그냥 그렇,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. 네.
그래서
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
그 선준 씨, 음, 선준 씨는 지금 소외 단계라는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자신이 무력하다고 느끼는 거죠. 하지만 선준 씨, 다들 그래요. 선준 씨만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래도 우리 극복해 나가야죠.
아, 미안하지만 못하겠어요. 그거 다 개소리예요. 처음엔 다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야, 너 이겨낼 수 있어. 괜찮아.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? 그냥 씨발. 야, 너 죽어가고 있어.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왜 다들 그냥 팩트 얘기하는 걸 그렇게 무서워하는 거예요?
선준 씨, 그래도 다들 선준 씨를 돕고 있잖아요.
왜요? 왜 도와주는데요? 쌤도 똑같아요. 한 삼십 년 후에 이렇게 얘기할걸요? 친구들한테? 술자리에서 술 먹다가 야, 나 암 환자 한 명 맡고 있었던 애가 있는데 걔한테 그렇게 얘기했다. 죽기 전에 다 똑같아. 그렇게, 그렇게 다들 생각해. 너 지극히 정상적인 거야. 이렇게 위로하는데 와, 나도 힘들더라. 이렇게 얘기할걸요?
그 제가 뭐 실수한 게 있으면 죄송해요. 그, 그래도 저 노력하고 있어요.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어요.
됐다고요. 다 모르겠다고요. 소용없다고요.
괜찮아요.
뭐가 괜찮아? 모르겠다고요. 몰라요. 몰라. 그냥. 아,
네.
너무 무섭고
알아요. 괜찮아요, 선준 씨.
어, 그냥 이게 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 아픈 것도 지긋지긋하고 만약 수술이 잘못되면은 전 죽겠죠? <laughs> 아, 아, 가까운 일본도 못 가보고 저 연애도 못 해봤거든요. <laughs> 진짜 병신 같죠?
아, 아니에요. 괜찮아요.
죄송해요. 이상하게 울어서.
아니에요. 저도 똑같아요. 소외 단계 이런 말만 하고. 그냥 저도 다 너무 처음이라.
우리 둘 다 초짜네요. 아, 씨. 죄송해요. 아, 아, 다음번에 만날 때는 좀 더 멀쩡한 모습으로 만나요.